막 쫓아가서, 뭐, 어, 학꽁치. 저쪽도 많이 잡았네. <gasps> 저 뭐야? 와, 학꽁치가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이야, 짬짬. 이야, 대박, 대박.
우와. 야, 다 들어갔다, 이거.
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다, 빠져.
어, 또 빠져, 또 빠져. 도망갔다. 저 도망갔어.
어우,
이야. 몇 마리 보고 씌웠는데.
이거 다 씌운 거야. 여섯 마리 씌웠는데.
어, 여섯 마리.
다섯 마리 들어갔나?
대박이다.
여섯 마리 다 들어갔어.
어. <laughs> 나 세상에 나오기 싫어갖고, 일단은 막 속에다가도 집어넣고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저기 그냥
이야, 이거 학꽁치 대박이다, 대박.
한다고.
지가 학꽁치가 숨어서 안 보이네?
아니, 봐.
그건 돈을 가지고 쳐다냐?
여자가 눈을 저기, 가, 저거 하게. 아유. 학꽁치가 우에, 우에 달려있구나. 이야. 우와, 바닥바닥!
다 빠져.
와, 보고, 보고도 들어가고 학꽁치 큰 게 두 마리 들어가 있네.
아니, 다 빠져. 지금 몇십 마리 쳤는데 다 빠져.
응, 작은 건 지금 다 빠지고 큰 놈만 지금 두 마리 들어왔습니다.
야
보고도 엄청 큰 게 들어왔네.
지금 이제 한 50마리 보고 쳤거든.
아,
어?
야, 근데 그만큼 이게 사, 꽁치 사이즈가 작은 거가 있다는 얘기 아니야?
다 빠지는 거야, 지금. 아까도 계속 빠지더라고.
그치?
이거 봐요. 이거 어디가 이런 데냐고.
와, 진짜 오늘 학꽁치 사이즈 대박입니다. 진짜 좋습니다.
아유, 자들 막 온다. 저 큰일 났네.
응, 아유, 좋습니다. 이 보고도 세상에 손바닥만 해, 손바닥. 와, 전어 같은데?
전어다, 전어.
그래, 색깔이 전어다, 전어. 아, 와, 나이스.
사장님도 저희가 약속을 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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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나이스. 그러니까.
하느라 고생하셨어요.
아이, 고맙습니다. 나, 아유, 그냥 주, 저, 저, 주시고 싶네.
몇, 몇 마리 드리면 돼요?
다.
가져가고 싶은 만큼 가져가.
사장님 가, 사장님 가, 사장님 가져와도 돼.
아유, 예, 아유. 아유,
사장님 다 가져가.
예, 그냥 사장님 다 가져가도 돼.
예.
다 가져가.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내가, 내가 잘 보려고
사장님, 사장님 잡아줄게. 다 가.
예.
엄청 열심히 했어.
이거 가져가면 저 다 파야 됩니다.
다, 다 가져가면 돼. 사장님 다 가져가.
다, 다 가져가세요. 사장님 애쓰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사장님 덕분에 잡은 거야. 또 들어. 야, 저 앞에 봐. 조금 멀리 봐. 부장아.
아이고, 이거 뭐.
소나무 선생님, 사장님, 그거 계세요. 가지 말고.
네. 계세요. 그거 가득 채워드릴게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아, 이걸,
수지, 수지 맞으셨네.
뭐, 뭐 했을 건 더 넣어놨어.
우리 집에는 안 가져가니까 해 뜰 것만 있으면 돼. 전어가 얼마나 많길래 물속으로 점점 들어갑니다. 와. 이야, 진짜 많다. 이야, 오늘 뭐 전어를 대박을 칩니다. 이야, 우와, 우.
아, 이제 퇴근해야 되겠어.
그래, 이제 퇴근하자.
야, 훌치기로 한 번만 잡고 했다.
어?
훌치기로.
이야,
누가? 아, 그래, 가져가시.
뭐요, 뭐요? 아, 아니, 아니.
이거 누, 아니, 훌치기로 한 투망만 시컷 먹어요.
열 마리 좀 남기면 되나? 일, 1인당 다섯 마리 가져가라고.
두 마리만 가져가, 시간 잡.
아, 그래요?
제가 누군지 아시죠?
아까 그네는 이거를 잡지를 못해, 고기를.
유튜브 보고 왔어요, 저도.
성황면입니다.
예.
예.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니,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야죠.
응.
야, 오늘, 오늘, 오늘 전어 상태 좋다.
야, 진짜, 어, 진짜 상태 좋다.
이거 크다, 좀.
응.
응.
와.
어우, 크다. 먹을 게 있네.
바로 가서 회 또 잡어요.
먹어봐요.
우리 회 또 먹고 왔는데 맛있어요. 대무침 해갖고,
우리는 해무침해 먹었어요.
몇 개,
줄 때.
스무 명인데,
스무 마리나 마나 막 주워 다 먹으면 돼요.
아.
응.
뭐 스무 마리 또 친구 있어, 친구.
20마리면 시간 잡어요.
응. 우리는 열 마리, 열 마리면 될까?
아이, 시컷 먹어, 그냥.